자, 십이 번에 직선을 x축 방향으로 m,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직선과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십팔일 때 상수 m의 값을 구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x축 방향으로 m만큼, y축 방향으로 이만큼 맞죠? 어, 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그럼 요식은 x 대신에 x 마이너스의 m 마이너스 y축으로 이만큼이니까 y 대신에 y 마이너스의 이 마이너스 일이고 그게 영이죠. 그러면 이게 x 마이너스 y고 상수항이라고 생기시는 게 마이너스의 m에다가 플러스 이 빼기 일이니까 플러스의 일이고 요게 영입니다가 돼요. 자, x축과 만나는 점은 그래서 y에 영 집어넣었을 때 빵 돼야 되니까 요게 m에다가 마이너스 일, 영이면 되고 y축하고 만나는 거는 x가 영이면 되죠. 그래서 마이너스 m에다가 플러스의 일 이렇게 생겨요. 자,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문제는 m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얘들 부호값을 결정해야 돼요. m이 일보다 크니까 엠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클 거고요. 마이너스 m에다가 플러스 일을 한 거는 영보다 작아지겠죠. 그래서 x절편, y절편을 생각을 해보면 여기에 어, 엠 마이너스 일, 영이라는 점이 양수 쪽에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음수가 되는 이쪽에 마이너스 영, 마이너스 m 플러스 일이라는 점이 있을 거예요. 따라서 x축, y축 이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은 이런 삼각형이 생기겠죠. 자, 이게 음수인 게 왜 중요해서 자꾸 강조를 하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엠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맞아요. 양수니까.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좌표값이 음수란 말이에요. 그래서 따라서 길이는 부호를 바꿔줘야 되죠. 그래서 이게 엠 마이너스 일이에요. 쉽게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었으면 이 길이는 삼 되는 거잖아. 마이너스 삼이니까 부호를 바꿔야 길이가 나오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이 도형의 넓이 S는 지금 직각 이등변이네요. 변 길이가 똑같아서 이분의 일에 엠 마이너스 일 해서 제곱이고 그게 십팔이었던 것 같아. 맞나? 어, 맞네요. 십팔이에요. 자, 그래서 양변에 이 곱하면 요게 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삼십육이라고 생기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면 되죠. 따라서 m이 마이너스 오가 되거나 또는 m이 칠이면 됩니다. 근데 일보다 큽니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요게 답이겠네요. 정답 되는 거 칠이죠.